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깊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LA 다저스가 드디어 해냈습니다. 시즌 내내 채워지지 않던 그 마지막 퍼즐, 팬들조차 지쳐가던 그 뒷문의 불안함. 그런데 오늘 그 모든 고민을 단숨에 날려버릴 빅뉴스가 전해졌습니다. 바로 통산 253세이브, 메이저리그 최정상급 마무리 투수 에드윈 디아즈가 마침내 다저스 유니폼을 입게 된 겁니다. 이 소식이 전해진 순간 야구 팬들은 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드디어 다저스가 진짜 마무리를 구했다. 이 말이 댓글마다 줄줄이 달릴 정도였죠. 사실 다저스의 불펜 문제는 하루 이틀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불펜 평균 자책점 4.27, 블론 세이브만 무려 27번. 경기 후반만 되면 팬들의 심장이 쪼그라드는 건 기본 옵션이었고, 경기 중계를 보던 해설진조차도 다저스의 뒷문을 두고 오늘도 무사히 닫힐까요? 라며 불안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간절히 필요했던 존재가 바로 확실한 마무리 투수였죠. 그런데 그 자리에 등장한 이름이 에드윈 디아즈입니다. 뉴욕 메츠와 5년 1억 200만 달러라는 초대형 계약을 맺었던 그가 올 시즌이 끝난 뒤 FA를 선언하고 그 잔여 계약 2년 3,800만 달러를 스스로 포기하고 시장에 나왔습니다. 스스로의 가치를 믿고 더 나은 곳에서 더 큰 무대에서 던지기 위해 내려놓은 선택이었죠. 그리고 그 끝에서 다저스와 3년 총액 6,900만 달러 계약으로 새로운 출발을 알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저스가 왜 이렇게 디아즈를 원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그는 보여준 퍼포먼스만으로 이미 리그 정상급이라는 걸 증명했으니까요. 올 시즌 메츠에서 62경기에 등판해 6승 3패 28세이브 평균 자책점 1.63. 이건 그냥 좋은 수준이 아닙니다. 완벽을 넘어선 압도적인 성적이죠. 그의 포심 패스트볼은 시속 100마일을 가볍게 넘나들고 슬라이더는 완전히 다른 종목에서 튀어나온 것처럼 예리하게 꺾여 들어갑니다. 상대 타자들에게는 악몽 같은 조합이었죠. 하지만 디아즈의 투혼을 말할 때 빠질 수 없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2023년 WBC에서의 그 비극적인 장면. 세이브를 올리고 기쁨의 세리머니를 펼치던 중 갑작스러운 무릎 부상으로 쓰러진 순간. 경기가 끝났는데 왜 누가 다쳤는지, 왜 마무리 투수가 들것에 실려 나가는지 팬들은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습니다. 그 여파로 그는 2023 시즌 전체를 쉬어야만 했죠. 많은 이들이 말했습니다. 그의 커리어는 이제 예전 같지 않을 것이라고. 하지만 디아즈는 침묵으로 답했습니다. 말로가 아니라 마운드에서 던지는 공으로 다시 자기 존재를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돌아오자마자 마치 시간이 멈췄던 것처럼 이전과 똑같은 압도적인 구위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다저스는 고민할 필요조차 없었습니다. 태너 스캇을 마무리로 세우며 시즌을 운영하긴 했지만 기복은 너무 컸고 믿음은 너무 약했습니다.
그러자 결국 포스트 시즌에서는 사사키 로키를 뒷문에 세우는 극단적인 선택까지 해야 했습니다. 그만큼 다저스는 확실한 마무리를 원했고 그 조건을 완벽히 충족하는 투수가 바로 디아즈였습니다. 재미있는 건 다저스가 디아즈만 보고 달린 건 아니라는 겁니다. 샌디에이고의 마무리 로베르토 수아레스와도 연결됐죠. 수아레스 역시 훌륭한 마무리입니다. 그러나 다저스는 더 젊고 MLB 무대에서 더 풍부한 클로징 경험을 가진 디아즈를 선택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영입이 아닙니다. 월드시리즈를 향한 다저스의 방향성과 의지가 명확히 드러나는 선택이죠. 디아즈의 통산 기록을 보면 더욱 확신이 생깁니다. MLB 9시즌 동안 28승 36패 253세이브, 평균 자책점 2.82. 이 정도면 그냥 잘하는 게 아니라 리그 최고의 마무리 중 하나로 안정된 위치를 가진 선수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디아즈는 돌아올 때마다 더 강해졌고 상황이 어려울 때마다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무대가 LA 다저스입니다. 여기서 잠시 상상해볼까요? 다저스가 또다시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상황. 8회까지 간신히 리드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9회, 불이 꺼진 다저 스타디움에 디아즈의 등장곡이 울려 퍼집니다. 수만 명의 팬들이 일어서고 상대 타자들은 긴장으로 굳어버리죠. 바로 그 순간을 위해 다저스는 오늘 이 계약을 결정한 겁니다. 큰 경기에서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게임에서 마지막을 맡길 수 있는 믿음의 투수를 찾기 위해서요. 이 영입이 다저스 전체 투구 구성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디아즈의 존재만으로도 불펜 롤이 또렷해지고 다른 투수들의 부담이 줄어들고 선발 투수 또한 후반 걱정 없이 자신감 있게 던질 수 있게 됩니다. 하나의 퍼즐 조각이 들어오는 순간 전체 그림이 안정되는 그런 효과가 불펜에서 나타나는 거죠. 또한 흥미로운 건 디아즈가 가진 멘탈입니다. 그는 마운드에서 누구보다 침착하고 누구보다 공격적이며 누구보다 확실합니다. 위기 상황일수록 더 강해지는 타입이죠. 이 메이저리그 특유의 클로저 기질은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타고나는 겁니다. 그리고 다저스는 바로 그 특성을 필요로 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단순히 한 명의 투수를 데려오는 게 아니라 다저스의 약점이었던 뒷문을 완전히 다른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전환점이 됩니다. 디아즈는 그 자체로 게임을 바꾸는 선수니까요. 빠르게, 정확하게, 그리고 상대를 압도하는 방식으로 앞으로의 시즌을 생각하면 벌써부터 기대가 큽니다. 다저스의 공격력은 이미 리그 최강 수준입니다. 여기에 안정적인 클로저가 추가된다면 시즌 후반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과거 수차례 불펜 불안 때문에 놓쳤던 경기들이 줄어들고 선수단 전체의 자신감이 올라가며 팀의 분위기까지 탄탄하게 만들어질 겁니다.
디아즈는 단순히 세이브를 올리는 역할이 아닙니다. 그는 팀의 문을 닫는 사람입니다. 경기의 이야기 가운데 가장 마지막 장을 쓰는 존재죠. 그 마지막 장이 흔들리지 않는 순간 팀은 한 단계 더 강해집니다. 다저스가 그 순간을 위해, 그 안정감을 위해, 그 무게감을 위해 디아즈를 데려온 겁니다. 앞으로 다저스가 어떤 전략을 펼칠지, 그리고 디아즈가 새로운 팀에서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팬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의 등장 하나만으로도 시즌 전체의 그림이 달라지고 구단의 방향성까지 선명하게 비춰지니까요. 오늘 전달드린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저스의 디아즈 영입, 과연 리그 판도를 흔들 만한 결정일까요? 그리고 다음 시즌, 다저스의 뒷문은 드디어 완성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더 깊이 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